안녕하세요. 최승윤 작가입니다. 제가 지금 일어나자마자 영상을 찍는데요. 어, 꿈에서 너무 억울하고 생생했던 꿈을 꿔서 제가 그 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꿈에서는 너무 억울했는데 일어나고 보니까 아, 이게 꿈이었구나라는 게 너무 해무, 허무맹랑한 꿈이었구나라는 게 느껴져서, 제가 종종 말씀드리는데 제 꿈이 어, 그 삼성 이미지 광고를 찍, 찍는 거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이렇게 꿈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뭐 한 번은 진짜 작년 말에 삼성에서 전화가 오기도 했어요. 다시 연락 준다고 해서 연락이 안 오는데, 아무튼 꿈에서 제가 아, 이게 또 일어나자마자 또 꿈에선 생생했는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, 뭐 어디 삼성 본사 같은 데를 갔는데요. 그 본사가 무슨 서울 어디 뭐 이렇게 뭐야 뭐 번듯한 데 있는 게 아니라 무슨 산 같은 데였어요. 산. 산 같은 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어디로 들어가면은 거기서 그 이재용 부회장님과 여러 임원들이 있는 방 중에 거기 기다리는 사람들이 저처럼 있거든요. 근데 랜덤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랜덤으로. 랜덤으로 들어가는 건가? 뭐 그런데 제가 어떻게 순서가 됐는데, 어, 그러니까 각 방마다 두 명씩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. 두 명씩. 두 명씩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기다렸는데 제가 마침 거기서 이재용 부회장 방에 걸린 거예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막 이렇게 방에 들어가서 뭐 몇 분씩 얘기를 했나? 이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몇 분씩 얘기를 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어 그냥 들어가자마자 마음에 안 들면은 나오기도 한대요. 그래서 저는 기다리다가 그 앞에 사람하고 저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저는 못 들어갔어요. 제 기, 기억이, 아, 이거 얘기를 하면서도 기억이 지금 까먹고 있어요. 꿈이 좀 그렇죠. 못 들어갔어요. 아무튼 이재용 부회장님 못 만났어요. 어, 그래서 너무 억울하잖아요. 또 그 안에, 안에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원처럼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사람들 모여가지고 뭐 이런 일도 있다. 왜냐면은 그분들이 꼭 이 사람들을 만나야 될 의무가 없기 때문에 만난, 뭐 한 사람 만나고 그 다음 사람 만나기 싫으면 그냥 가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재용 부회장님을 못 만났어요.
못 만나고, 그리고 또 어디로 이동을 또 했어요. 왜 이동을 했는지 <laughs> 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일정이 원래 없었던 거였는데 그날 갑자기 또 그 이건희 회장님도 나오는 그런 미팅이 또 잡힌 거예요. 그러니까 미팅이라는 게 또 방식은 똑같아요. 이렇게 원을, 원형의 곳에서 이번에도 두 명씩 만나, 두 명 만날 수 있어요. 만날 수 있는데 시간이 총 두 명 합쳐서 오 분이에요. 오 분인데 앞에 사람은 십 초일 수 있고, 앞에 사람이 십 초면은 뒤에 사람은 뭐 사 분 오십 초를 하는 거겠죠. 근데 이번에도 제가 운 좋게 이건희 회장님 방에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, 최승윤의 파란색과 삼성의 파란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저의 개념과 이념과 맞고 삼성과도 잘 맞습니다. 이런 멘트를 막 준비를 하면서 들어가려고 했죠. 그런데 거기 막 직원들하고도 얘기하는데 어, 이렇게 하면 대부분 두 명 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하는데 갔, 갔는데 어, 제 앞에 사람이 되게 빨리 끝났거든요. 근데 그냥 앞에 사람 한 명만 하고 그냥 가셨어요. 예. 그러니까 저는 결과적으로 두 명 다 미팅을 못 한 거죠. 아, 이게 지금 말하고 나니까 이게, 이게 좀 이게 뭔 꿈인가 좀 싶으실 텐데, 아, 근데 거기서 너무 억울한 거예요. 내가 이렇게 그 임원들 중에서 이재용 부회장님이랑 이건희 회장님을 이렇게 딱 선택이 되기도 힘든데, 그런데 거기서 이제 만나가지고 한마디만 해도 나를 어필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꿈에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만약 이건희 회장님이 어, 최승윤이라는 작가가 있던데 괜찮더라, 한번 밑에다가 한번 진행해봐라 라고 하면은 뭔가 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거 아니에요. 아무튼 너무 억울했는데 밖에 나와보니까 저희 아버지도, <laughs> 아버지 어머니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아버지, 아버님도 그 뭐지? 그 미팅에 이렇게 신청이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아버님도 못 만났어요. 그래가지고 어머님 아버님 되게 억울해하시는 중이었고, 저도 너무 억울해하는 중에 꿈에서 깼습니다. 제가 꿈에선 너무너무 억울했어요. 너무너무. 아, 네, 이 미팅 진짜 단 일 분만 하면은 뭐랄까 진짜 제가 원하던 그거를 이룰 수 있었는데 그러네요. 근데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뭐 그냥 개꿈이네요. 네, 뭐 이렇게 엄청난 꿈은 아니고, 네, 그냥 꿈속에서 억울했던 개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
어, 생각해보니까 좀 별 내용 아니니까 네, 너무 뭐라고 하지 마시고, 네, 어제 전시를 끝내고 음, 피곤한 상태에서 아, 제가 또 등에 엄청나게 담이 와서 조금 고생 중입니다. 그러니까 목에 있는 담은 제가 백 퍼센트 풀 수 있는데, 영상 아시죠? 근데 등에 있는 담은 제가 좀 복잡해가지고 아직 완전히 푸는 거를 음, 연구를 다 하지 못했거든요. 아무튼 뭐 오늘은 그런 개꿈을 꿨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도 언젠가는 어, 삼성하고 그렇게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언젠가는이 아니라 제가 지금 또 그쪽에 임원분이랑 얘기를 해보고 하는 것도 있으니까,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삼성 측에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최승윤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